네, 안녕하세요. 어, 별솔캠핑 곰파파입니다. 어, 지금 오늘 명절 마지막 주말인데요. 어, 마지막 연휴 주말인데, 어, 지금 청주에 있는 어, 키즈, 청주 키즈 캠핑장. 자, 보시면은, 네, 여기 왔어요. 네, 지금 다른 분들 여기 쳐져 있는 것들 많고, 어, 다들 이제 길게 오셨는데 저는 마지막 날 하루만 왔어요. 어, 오늘 다른 거 아니고, 어, 저기 뭐지? 그 네이처하이크 자충 매트 저희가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바꾼 이유가, 원래는 저희도 에어박스 에어매트를 쓰고 있었는데, 어, 좀 딱딱하다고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어, 자, 자충 매트를 찾아봤는데, 어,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이처하이크 자충 매트, 어, 한번 펴보고, 어, 어떤지, 그리고 얼마나 푹신한지 한번 봐볼게요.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텐트 피칭은 다 끝났어요. 피칭은 다 끝냈고, 지금 안에 어느 정도 세팅하다가 중간에 이제 내부 이제 이너 텐트 깔아야 돼가지고 지금, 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금방 보여드릴게요. 찍고 있어?
밖에 좀 정리하고 오지. 아무것도 없게.
어, 어, 텐트
어, 봄날씨다, 봄날씨 오빠. 아, 여기가
찍고 있어?
어.
가까이.
네, 뭐 일반 자충 매트하고 같이 어, 밸브, 이거는 그냥 열어주고 여기 노란색 밸브가 있어서 나오지가 않아요. 어, 들어가기만 하고 나오지가 않는데 이게 지금 다 들어가려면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에어 펌프로 좀 넣을 거예요.
오빠, 우리 한 시간도 안 된 거 알아? 도착한 지?
끝. 네, 어, 지금 바람 다 넣었고요. 지금 푹신한 정도가 이래요. 어. 그래서 밟고 올라가면 땅에 닿는데, 어, 누워보면, 어, 공중에 떠있는, 어, 거의 매트리스 정도 아마 될 거예요. 어. 자, 이것도 써보셔. 가격이 좀 문제기는 한데, 어, 에어박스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거 생각하면은 조금만 더 주면은, 어, 두 개를 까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하나에 저는 십칠만 원 정도로 구매를 했는데 두 개 해서 삼십사만 원. 예. 저쪽에는 이제 폴딩 박스나 이런 것들 한쪽에 가방이나 이런 것들 채워주시면 되고, 여기 위에 이제 전기담요 깔고 매트 깔고 하면은, 예, 잠자리는 완성이 됩니다. 네, 나중에 한번 써보세요. 네이처하이크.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열어주시면 안에 밸브가 보여요. 이 밸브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양쪽이 두 개라서 한쪽은 닫고, 어, 한쪽은 닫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 밸브를 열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바람을 빼주려고 합니다. 원래 자충은 이제 여기서 반을 접어서 내가 힘으로 말아야 되는데, 자, 얘는 그 에어박스 펌프 있잖아요. 요거를 빼는 쪽으로 해서, 자, 여기 이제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이 밸브를 이렇게 반을 접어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주세요. 이렇게 대주고, 아, 아, 코드를 안 꽂았네. 자, 하나 접어서 이렇게 말아놨고요. 지금 두 번째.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밸브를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만 있으면 돼요. 어. 이 상태로 얘를 잡아주고, 꽉 잡아주고, 어. 에어박스를 자, 줄어드는 게 보이시나요? 자, 벌써 이쪽에는 많이 접혔고요. 자, 이렇게 쪼글쪼글 할 때까지 쭉 빨아놓으면, 빨아놓고 됐다 싶으면 그냥 떼시면 돼요. 그냥 떼면은 이 밸브가 알아서 닫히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 접어서 그냥 말기만 하면 됩니다. 네. 자, 말아서 어, 웨빙 체결을 하면은 요 정도 크기 돼요. 네. 그냥 일반 자충보다는 조금 편하긴 해요. 바람이 다 빠져 있어서 그래도 조금 이제 남아있는 어, 잔여 바람 빼주기 위해서 조금 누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일반 자충보다는 편한 편입니다. 아마 이용해 보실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먼저 에어박스보다 부피는 좀 큰데, 네, 그래도 푹신한 걸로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써보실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세요.